자, 다음은 이제 노션 카테고리는 이제 데이터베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 데이터베이스에 이제 테이블 열 계산하기에서 자, 이제 문자열 계산하기 또는 이제 뭐 텍스트 계산하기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이번 강좌에서는 이제 테이블 열에 들어있는 값을 계산하는 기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이제 밑에 보시면은 자, 이제 이렇게 이제 두 개의 열이 있죠. column이 지금 있는 건데, 자, 이쪽 왼쪽이 뭐예요? 보시는 것처럼 자, 문자열 어떤 텍스트가 들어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요거에 대한 어떤, 그러니까 이렇게 텍스트만 들어있을 때 어떤 계산. 그러니까 좀 언뜻 와닿지 않죠? 네, 뭔가 이제 텍스트를 계산한다는 게 이게 무슨 의미지? <laughs> 네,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이 column에 이렇게 이제 텍스트만, 이런 어떤 문자열만 이제 들어있을 때 계산하는 그 기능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은, 자, 이제 이 오른쪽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이제 숫자들, 네, 이렇게 들어있는데, 또 이런 그 숫자가 들어있을 때 어떤 계산하는 기능, 이런 것이 좀 틀려요. 네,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에는 이제 문자열, 텍스트가 들어있을 때 어떤 계산하는 기능을 살펴보고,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이 숫자, 이런 어떤 숫자가 들어있을 때 어떤 계산하는 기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그럼 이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번에는 데이터베이스 이제 테이블에 이제 계산 기능을 좀 한번 이제 살펴볼 건데요. 이 계산 기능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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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마도 가장 많이 이제 사용하는 그 기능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잘 이제 이번 강의 잘 들으시고 적극적으로 이제 활용을 해야겠죠. 네, 그래서 이제 계산 기능은 정말 많이 사용하는 거니까 자, 이제 그런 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슬래시 하시고, 자, 이제 데이터, 자, 엔터 치면은, 자, 인라인 방식으로, 자, 이제 테이블을 이제 삽입하는 거죠. 네. 자, 뭐 나의 책 구매 리스트, 자, 이렇게 이제 해놓고요. 자, 이 상태에서 뭐 이제 책을 하나 이제 필요 없는 거면 여기 이제 다 선택하고 이제 지우면 되죠. 네. 자, 기본적으로 이제 태그로 돼 있는데, 자, 이것도 이제 지울 수 있어요. 네, 필요 없으면 이렇게 지우시면 돼요. 삭제. 네. 이름은 이제 뭐 책 제목. 자, 엔터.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가격을 어떤 이렇게 이제 해놓고, 자, 이제 가격이니까 뭐예요? 우선은 이제 가격 해놓고, 자, 여기 이제 텍스트로 돼 있잖아요. 우선 텍스트로 이제 해놓고 해볼게요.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책 제목을 하나 입력을 해볼까요? 아까 이제 뭐 기계는, 자, 이제 어떻게 학습하는가. 네. 자, 이런 거 이제 하나 이제 구매했다고 하고, 뭐 이제 22,000원.
네, 그리고 이제 엔터 치면 되죠. 그다음에 이제 밑에 내려와서 자, 지금 이제 이 상태에서 자, 뭐가 이제 입력이 안 되는 느낌이 드시면 한영 전환이 안 돼 있나? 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고, 자, 입력 모드 상태로 이제 들어가야죠. 자, 엔터 치면 이렇게 들어간다고 했죠. 자, ESC 누르면 취소되는 거고, 다시 엔터 치면 자, 입력할 수 있는 상태로 들어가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보통 이제 영어 회화, 뭐 자신감을 갖자, 또 이런 책을 또 샀다고 하면은 뭐 이제 16,500원, 네, 11,000원, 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또 뭐 이제 자, 엔터 치고요. 자, 이제 컴퓨팅 사고와 AI, 네, 이렇게 이제 해놓고, 이런 것도 뭐 33,000원, 네, 자, 이렇게 이제 해놓고, 자, 이렇게 한 세 권 정도, 자, ESC 키 누르면 되는 거죠. 자, 또 ESC 키 누르면 또 한 줄이 선택이 되는 거고, 이 상태에서 또 ESC 키 누르면 해제가 되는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이 ESC 되게 많이 누른다고 했잖아요. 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기본적인 책 한 세 권 정도를 자, 입력하고, 이제 가격. 근데 가격이 지금 요 column이 지금 뭘로 돼 있어요? 음? 여기 column이 요 이제 아이콘 모양만 봐도 알 수 있죠? 지금 요 column이 지금 텍스트로 돼 있는 거잖아요. 텍스트. 지금 이제 텍스트로 돼 있는 상태에서 각각의 이제 가격을 자, 입력해 놓은 자, 그런 상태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이거에 지금 그 총합은 얼마예요? 총 합계, 총 가격, 토탈 합은 66,000원이죠. 네. 그 66,000원이라는 값을 한 방에 계산해서 이제 우리가 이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에 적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왜냐면은 여기 밑에 지금 적용이 돼 있어요. 밑에 보시면은 이 개수 3이라고 돼 있죠. 자, 근데 이 개수 3은 뭐에 대한 거냐면 엄밀히 말하면 이거에 대한 거예요. 요거 책 제목. 자, 우리가 입력한 게 뭐예요? 세 개를 입력했잖아요. 그래서 뭐예요? 그래서 개수가 3인 거예요. 그쵸? 네. 그러면은 자, 여기 자, 이제 마우스를 사실은 요 맨 밑에 줄 있죠. 요 새로 만들기 요거 밑에 이 줄이 아주 중요한 줄이에요. 사실은. 네. 뭐 지금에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맨 밑에 있는 요 줄, 개수 뭐 3개 이렇게 나와 있는 이 부분이 굉장히 의미 있는, 이 부분을 정말 많이 사용하는, 방금 제가 말씀드린 어떤 토탈 합계를 계산하는 그런 것도 가능하고, 이렇게 이제 몇 권, 몇 개를 입력했는지 그런 개수를 이렇게 이제 카운트 해주는 것도 여기 있고, 네, 이 밑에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까지는 뭐 별 관심 없이 봤는데 지금부터는 굉장히 관심 있게 봐야 하는, 네, 들여다 봐야 하는, 네, 그런 부분이에요. 맨 밑에 부분이. 네, 제가 지금 박스 친 부분.
자, 그러면은 이제 이게 왜 지금 이 밑에 부분이 중요하냐면, 자, 이제 마우스를 한번 위에 딱 갖다 올려 보시면은, 계산이라고 나오죠. 자, 여기도 마우스를 올려 보니까 뭔가 나오고, 지금 여기는 이제 추가적인 칼럼이 없잖아요. 근데 추가적인 이제 칼럼이 이렇게 조금 더 이제 만들어 놓으면은, 자, 여기 좀 넓게 해놓고, 자, 추가적인 칼럼을 이렇게 좀 만들어 놓고, 자, 여기 이제 마우스를 이 밑에 부분에 딱 갖다 대니까 어때요? 자, 이 부분을 잘 보세요. 보신 것처럼 어때요? 뭐 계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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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 해갖고 뭐가 보신 것처럼 각각의 요 그 column들, 그죠? 요 column별로 전부 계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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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 이렇게 나와 있죠. 요거는 뭐 개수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 그쵸? 그래서 요 각각이 요 그 정확히 말하면 요 이제 가격이라는, 자, 이제 요거에 대한 어떤 이제 그 토탈 합계나 이런 것들을 여기서 계산을 해서 요 셀에다가 구해서 나타나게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케이? 예. 요거 이제 요 column이 여기에 어떤 계산을 해서 나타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쵸? 이해되죠? 요 각각의 요 column이 요 밑에, 예, 어떤 계산을, 이제 계산은 이런 어떤 개수를 세는 계산을 할 수도 있고, 또는 가격이면 가격을 합하는 계산을 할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계산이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 이런 카운트를 계산하는 그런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떤 각각의 이런 가격 같은 경우에는 가격을 전부 합해서 총 얼마인지를 계산하는 그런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고, 그러니까 계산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네, 카운트 계산도 계산이고 가격을 전부 합하는 것도 계산이에요. 네, 오케이. 네, 그래서 어찌됐건 이 column에 입력을 하는 값들이 여기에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해서 나타나 보이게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케이? 네. 자, 그럼 뭐 요것들은 뭐 그냥 이렇게 놔둘까요? 네. 그게 해놓고, 자, 이제 이런 것들 이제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그럼 이제 제일 첫 번째, 자, 여기서 이제 마우스 올려놓고, 자, 여기를 딱 한번 클릭을 해보세요. 클릭을 하니까 이제 이런 어떤 서브, 자, 이제 옵션 메뉴들이 나타나 보이죠? 자, 요거 이제 잘 보시면은, 자, 제일 처음에 뭐 이제 뭐 모두 세기, 그 다음에 뭐 값을 세기, 그 다음에 중복을 제외하고 모두 세기, 그 다음에 빈 값 세기, 뭐 이렇게 비어있지 않은 값을 세기, 빈 값 세기 퍼센테이지로, 네, 그 다음에 비어있지 않는 값을 세기, 근데 퍼센테이지로 이렇게 뭐 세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옵션들이 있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런 것도 이제 하나씩 선택을 해서 살펴볼까요? 자, 먼저 이제 모두 세기를 해보면은 옆에 이제 설명글이 나오죠? 뭐라고 나옵니까? 자, 이제 빈 페이지를 포함해서 총 페이지 개수를 계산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우리 여기서 말하는 페이지라는 거는 그냥 요거 한 줄 한 줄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앞에서 이런 어떤 그 한 행, 한 줄 또는 하나의 레코드 또는 뭐예요? 이게 노션에서는 하나의 페이지 개념, 페이지를 생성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페이지에 대한 어떤 개념도 미리 공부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 말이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 빈 페이지를 포함해서 총 페이지 수를 계산한다는 말은 이 말 되게 어렵게 놓은 거예요. <laughs> 이 노션, 이게 이 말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나마 우리는 앞에서부터 쭉 공부를 이제 하면서 왔으니까 이제 이게 익숙해져 있는 거지. 이거 갑자기 처음 보는 사람한테는 이게 굉장히 어려운 말일 수 있죠. 결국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요거 이제 한 줄 한 줄, 그쵸? 요거 이제 한 줄 한 줄, 요거 한 줄, 한 줄, 한 줄. 또는 다른 말로는 뭐예요? 한 행, 한 행, 한 행. 또 다른 말로는 하나의 레코드, 또 하나의 레코드, 또 하나의 레코드. 또 다른 말로는 하나의 페이지, 하나의 페이지, 하나의 페이지. 자, 이렇게 표현을 다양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결국 뭐예요? 이 모두 세기라는 말은 그러니까 총 몇 개의 데이터 레코드가 입력이 돼 있냐? 이제 그런 걸 이제 묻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이제 계산해서 이렇게 이제 구해 주는 거죠. 네, 지금 3개니까 뭐예요? 3개라고 나오는 거고, 이거 지워 보시면은, 자, 레코드 하나 지우면 어때요? 한 줄 지우면은 이렇게 2개가 되는 거죠. 다시 이제 복구하시면은 3개가 되는 거고. 네, 그래서 이제 모두 세기는 뭐예요? 여기 이제 말은 뭐예요? 예, 뭐 총 페이지 수를 계산합니다. 저렇게 이제 어렵게 나와 있는데 그냥 몇 개의 레코드가 지금 입력이 돼 있냐? 이거 묻는 거예요. 오케이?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자 이제 기억하시고요. 자, 다음은 이제 여기서 다시 클릭을 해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있죠? 값세기. 네, 이것도 이제 옆에 말 읽어보시면은 이게 더 어려워요. <laughs> 네, 그렇죠? 네. 근데 잘 읽어보면 뭐 이해하실 수도 있는데, 이 속성에 이제 비어있지 않은 값의 수를 계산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이제 쭉 나와 있는데, 하여튼 읽어보시고 이해가 되셨다면은 good, 아주 좋은 거고, 근데 뭐 보통은 이제 초보자들은 뭐 읽어도 이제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죠. 네. 그래서 이게 이 모두 세기하고 이 값세기가 좀 비슷비슷해요. 이 모두 세기하고 이 값세기가 비슷한데, 다만 이제 차이점은 뭐예요? 이 값세기는 값을 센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비어있지 않은 값의 수를 계산합니다. 이렇게 돼 있죠. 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 자, 여기 다 선택을 하고 요 이제 값세기를 자, 이렇게 이제 그 값은 3이라고 나오죠. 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지금 보면 여기 이제 그 이렇게 이제 세 개의 지금 이제 행이 있잖아요. 세 줄이 있는데 이제 레코드라고 이제 표현을 하면은 세 개의 레코드가 있는데 다 지금 채워져 있죠. 비어 있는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개 3이라고 나오는 건데, 만약 요거를 하나 다 지워 보세요.
자, 이렇게 이제 전부 이제 드래그해서 자, 다 지우고 이런 데 이제 꼭 찍으신 다음에 자, 그러면 어떻게 변했어요? 여기 2로 바뀌었죠? 네. 여기 이제 비어 있으니까 여기 이제 비어 있기 때문에 뭐예요? 요거는 이제 값이 없다라고 계산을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요 전체에서 뭐예요? 값이 있는 거는 뭐예요? 값이 있는 거는 요거 두 개잖아요. 이 첫 번째, 자, 레코드하고 요 세 번째 레코드. 네, 이렇게 이제 두 개만 값이 있는 거고 가운데는 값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값이 있는 거는 두 개. 이렇게 결과가 나오는 거죠. 오케이? 네. 그래서 이제 비슷비슷한 개념인데 이런 어떤 차이점이 있다는 거예요. 네. 그 설명 드리니까 금방 이해되죠? 네. 그래서 이거 어려워요. 이 옆에. 네. <laughs> 이런 설명이 더 어렵다니까요. 네. 초보자들은 뭐 설명 읽어도 설명 뭐 이렇게 썼지 하면서 어려워하는 사람들은 어려워하죠. 네. 비슷비슷해요. 네. 이것도 한번 지워보세요. 그럼 1로 나오죠? 이 전체. 요거 전체에서 이제 뭐예요? 자, 요거 전체 범위는 항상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전체 범위가 되는 거죠. 이 전체 범위에서 값이 있는 건 뭐예요? 요거 하나만 값이 있는 거니까 1로 나오는 거죠. 오케이. 네. 다시 이제 복원을 해보시면은 2로 되고 또 이제 복원을 하면은 또 3으로 되죠. 네, 전부 이제 값이 있는 거니까. 네, 그래서 자, 이렇게 모두 세기, 값 세기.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렇게 이제 모든 값이 채워져 있을 때는 좀 비슷하게, 예, 이게 둘 다 똑같이 3으로 나오네 하면서 이제 생각할 수도 있죠. 하여튼 차이점을 이제 이해하시겠죠? 네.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중복을 제외하고도 셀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자, 컴퓨팅 사고와 AI, 자, 이렇게 했잖아요. 네. 자, 이건 뭐예요? 지금 이제 중복이 돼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기 중복이 돼 있는 건데, 지금 개수가 이제 4라고 나오는 건 뭐예요? 모두 세기. 자, 모두 세기로 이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개수가 4. 이게 이제 각각 뭐예요? 입력된 데이터가 이제 4개니까 이렇게 4라고 나오는 거고, 근데 이게 두 개가 이제 중복돼 있잖아요. 이 중복은 뭐예요? 제외하고, 그냥 중복은 하나로 계산을 하는 것도 가능하죠. 여기서 여기 중복 제외, 그러니까 중복을 제외하고 뭐예요? 모두 세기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두 세기는 똑같은데 여기도 이제 모두 세기잖아요. 첫 번째도 모두 세기, 그다음에 요 세 번째도 모두 세기인데 요 세 번째는 뭐예요? 중복을 제외하고, 중복은 제외하고 모두 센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중복 제외 모두 세기로 클릭을 해보시면은, 자, 그런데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4라고 나와 보이죠? 네, 분명히 이제 컴퓨팅, 네, 사고와 AI 똑같이 지금 입력을 했는데, 그럼 이제 요거 두 개를 그럼 하나로 계산을 해야 되는 건데, 그쵸? 그럼 이제 맨 위에 거 하나, 둘, 요거는 하나로 계산하는 거니까 이제 세 개. 그래서 여기 이제 3이라고 나와야 되는데, 그쵸? 네, 4라고 나온다는 거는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 이런 실수를 굉장히 많이 하세요.
이게 왜 4라고 나오는 걸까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얘네 두 개가 뭔가 이제 오타가 있는 거죠. 네, <laughs> 이 오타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오타 외에는 이게 만약 정확하게 썼다면 이게 4로 나올 수가 없어요. 네, 이렇게 이제 글씨를 보니까 뭐가 조금 요게 이제 팅이 아니고 텅 같기도 하고 그래요. 네, 그러면 요거를 정확하게 하려면 요걸 이제 그대로 복사하시면 돼요. 컨트롤 C 복사해 갖고 여기다가 컨트롤 V 하면은 이게 3으로 나오죠. 네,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가 이제 오타가 있었던 거죠. 네, 그래서 다시 지우고 해볼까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의도한 그 계산, 여기 이제 계산 기능하고 좀 다르게 그 결과값이 나왔다 하시면은 특히 지금 같은 경우에 요거 중복값을 제외한 모두 세기, 자, 이 옵션을 선택해서 계산했을 때 특히 이제 오타 같은 거 잘 체크해 보셔야 돼요. 네. 자, 컴퓨팅이죠. 사고와 AI. 네, 그리고 이제 엔터 치고, 자, 컴퓨팅 사고와 AI. 자, 어때요? 3으로 나오죠. 바로 나오잖아요. 바로. 네. 반면에 이제 모두 세기로 하면은 이건 그냥 각각 다 중복된 것도 다 하나씩 세는 거니까 4라고 나오는 거고, 여기서 이제 중복을 제외한 모두 세기로 하면은 이제 중복된 건 하나로 계산을 하는 거니까 이렇게 이제 3이라는 결과가 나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이번에는, 자, 여기 보시면 또 그 밑에 보시면 이제 빈값 세기라고 있어요. 이건 뭐야? 비어있는 페이지 수를 계산한다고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자꾸 그 페이지 수라고 나오는데, 이제 페이지가 하나의 그 요 한 줄, 한 개의 레코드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된다고 했죠. 네, 그래서 이제 만약에 비어 있어요. 근데 비어 있는 것도 내가 셀 필요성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여기서 이제 여기 비어 있어요. 자, 여기 이제 비어 있는 게 이제 하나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네, 이 전체는 뭐예요? 항상 말씀드리자면 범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 범위에 대한 그 어떤 계산이 여기에 나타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내가 계산 옵션을 어떤 걸 선택해 줬느냐에 따라서 그 계산이 되어져서 여기에 결과가 반영돼서 나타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여기 클릭하시고, 자, 이번엔 빈값 세기. 네, 클릭하면 이제 비어 있음, 비어 있는 그런 어떤 레코드, 행이 여기 하나가 있다는 거죠. 네. 만약에 여러분들 여기서 내가 또 이렇게 이제 엔터 치면 그 두 개로 나오잖아요. 또 여기서 내가 또 이제 엔터 치면 그 지금 뭐예요? 세 개니까, 네, 세 개니까 이렇게 3으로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죠. 그죠? 비어 있는 게 지금 세 개 있다. 예, 그렇게 이제 계산을 아주 친절하게 다 이제 해 주는 거죠. 이해됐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시면 뭐예요? 예, 이 전체, 항상 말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체 범위는 뭐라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범위예요. 네, 이 범위에서 비어 있는 게 3개고, 자, 비어 있지 않는 건 또 3개죠. 네, 여기 이제 하나 더 클릭해 볼까요? 자, 엔터 치면은 이제 비어 있는 건 4개가 되는 거죠. 근데 이 범위, 요 범위에서 지금 비어 있지 않은 건 3개가 되는 거죠. 그것만 또 계산하는 것도 있어요. 비어 있지 않은 것도 비어 있지 않은 값 그 세기. 요거 이제 클릭하시면 이제 3이라고 나오죠. 왜? 요거는 전체에서 뭐예요? 요게 전체가 되는 거고, 요게 항상 범위는 요게 전체고, 거기에서 비어있지 않은 거는 요거 3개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3이라고 나오는 거죠. 네, 비어있지 않은 값은 3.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조금 비어있는 걸 더 만들어 볼까요? 자, 1, 2, 3, 5, 8, 9, 10. 네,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으면은, 자, 요거 이제 보시면은 총 몇 개예요? 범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 2, 3, 4, 5, 6, 7, 8, 9, 10. 총 10개죠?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뭐예요? 10개의 레코드가 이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에 이렇게 이제 있는 거고, 그 중에 이제 비어 있는 거는 이제 7개고, 비어 있지 않은 거는 3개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10개의, 자, 10개의 레코드를 만들어 놓고, 자, 여기서 이제 또 계산을 해보시면은, 요거 이제 퍼센테이지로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빈 값이 지금 몇 개 있어요? 빈 값 세기. 여기 지금 7개 있잖아요. 빈 값이. 비어있는 부분이 이렇게 이제 7개니까 전체가 이제 10개니까 퍼센테이지로 하면 100%에서 지금 비어있는 비율은 몇 퍼센트예요? 7개니까 70%가 비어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퍼센테이지로 계산을 해서 여기에 나타나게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네. 좋죠? 네. 자, 그러면 이제 해보시면은 빈값 세기, 자, 이렇게 70%로 이렇게 나타나 보이는 거죠. 네, 현재 비어 있는 게 전체가 뭐예요? 전체 범위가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10개죠. 거기에서 이제 현재 70%가 비어 있다. 그리고 이제 맨 밑에 거 비어 있지 않은 값을 계산하는 것도 가능하죠. 요것도 이제 요 옆에 보시면 이제 퍼센테이지로 돼 있으니까 요거를 클릭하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32라고 나오는 거죠. 요게 전체예요. 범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계산하는 거고, 그리고 지금 요거 맨 밑에 거 선택한 거죠. 계산을. 네, 계산 옵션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 맨 밑에 퍼센테이지로 이번에 뭐예요? 비어있지 않은 값들에 대해서 계산을 하니까 현재 30%가 비어있지 않다. 그쵸? 어떤 값이 있는 그런 게 이제 한 30% 된다. 전체에서. 네, 전체 레코드는 지금 몇 개요? 네, 지금 10개잖아요. 10개. 10개에서 지금 한 3개, 그러니까 30%가 이렇게 이제 값이 있다. 예, 이렇게 이제 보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우선 중요한 거는 이 전체 범위를 잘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그리고 각각의 어떤 계산 요 메뉴를 클릭하면은 여러 이제 메뉴들이 나오는데, 그쵸? 다 이제 이해, 전부 다 이제 하나씩 이제 보여드렸으니까 뭐 헷갈리거나 뭐 이제 이해 안 되는 거 없죠? 네, 그래서 이렇게 퍼센테이지로 표시해서 사용할 수도 있구나. 이런 것을 좀 이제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요. 네, 이렇게 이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그 처음에 보시면은 처음에 이제 이렇게 만들잖아요. 자, 이제 데이터에 갖고 자, 인라인 방식으로 이제 삽입을 뭐 이제 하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처음에 이제 개수가 이게 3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항상 보면은, 그쵸? 요 개수가 항상 3이라고 처음에 이제 나와 있는 이유를 이제 알겠죠. 이게 뭐예요? 여기 계산 옵션 중에서 뭐예요? 요 모두 세기로 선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디폴트가 되는 거죠. 디폴트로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을 자, 우리 이제 그 삽입을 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뭐예요? 이렇게 세 개, 그쵸? 요거 세 개의 어떤 레코드 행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제 비어 있는 레코드 행이 그 추가가 되면서 이쪽에 계산 옵션은 뭐예요? 모두 세기. 자, 모두 세기로 디폴트가 선택이 되어져서 이 데이터베이스 테이블, 그쵸? 이거죠? 요 데이터베이스 테이블 표가, 그쵸? 이렇게 이제 삽입이 되어진다. 되어지는 거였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자, 이런 옵션을 이제 바꿔보시면 이제 빈 값 세기 하면 역시 이제 비어 있는 거 3으로 나오죠. 비어 있지 않은 값은 지금 하나도 없으니까 빵이 나오는 게 맞죠. 네, 다 이제 이해되죠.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어떤 이제 모두 세기 하면 이제 어찌됐건 이렇게 이제 세 개가 있는 거니까 개수는 이제 3으로 나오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이런 어떤 개수, 이런 어떤 이렇게 나와 있던 게, 이 부분은 어떤 계산 기능을 통해서 다양한 어떤 계산을 할 수가 있는 거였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이제 지우고요. 그 다음에 됐죠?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my list. 자, 한번 연습을 좀 이제 강의 본 거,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상기하시면서 각각의 이제 계산, 자, 옵션들을 한번 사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